음, 십육 강이야. 십육 강 우리나라 진짜 대박이야, 대박.
대박은 뭔 대박이야, 씨발. 남자 둘이서 이걸 보고 있는 게 더 대박이다, 씨. 근데 여기는 뭐야, 이거. 사람도 하나도 없고.
음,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무도 몰라.
아, 광화문 광장 가자니까.
아, 사람 많아. 집중이 안 되잖아.
네가 무슨 신문선이냐? 아, 이 새끼 진짜, 씨. 우와, 씨.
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?
그러게, 사람도 없고 여기서 먹을까?
야, 야.
응? 왜?
가게 졸라 잘 잡았다. 여덟 시, 여덟 시.
응?
여덟 시.
어, 침 나와, 씨.
야, 내가 갈게.
또 할 수 있어?
아니, 근데 계속 가면은 무조건 돼.
아,
저, 안녕하세요. 두 분이서 오셨나요? 저도 둘이서 왔거든요. 제 아버지라. <laughs>
아, 죄송해요.
네. 아, 제가 진짜 아니, 깨면서 져서 왔는데.
저희 아직 주문 안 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 오, 필승 코리아.
아니요.
오, 죄송합니다. 저 혹시 핸드폰 떨어진 거 못 봤어요? 아, 제 핸드폰이 스타텍인데요. 아, 여기 가운데 이쪽에 있는 거.
가세요.
아, 맞다, 맞다. 나 애니콜이다. 아. 시간 좀 내주오. 갈 데가 없어. 아, 개쪽팔려.
저기요.
아, 저희 그냥 둘이.
제발 그냥 저 옆에만 앉아만 있으면 안 될까요? 짠, 짠도 안 할게요. 그냥 쥐죽은 듯이 그냥 축구만 볼게요.
알겠어요. 같이 마셔요.
어? 정말요?
아.
이게 되네?
어, 고마워요. 들어가야지. 그래.
아! 아! 시원! 아! 아! 말도 안 돼!
아, 정한 오빠!
아! 아!
아.
아, 피엘이. 어! 어! 자기야!
저 근데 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네? 저요?
예은이에요.
아, 예은.
네, 독고예은이에요.
도, 도, 독고 예은이요? 성이 좀 특이하시네. 아, 근데 예은 씨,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?
네? 아니요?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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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정환, 안정환!
예은 씨! 점장님!
저, 저, 저 점장님 맥주 하나 더요!
응?
와!